사도행전은 성령행전이라 말을 합니다. 기도행전이라 말을 하고요. 선교행전이라고도 말을 합니다. 그만큼 사도행전은 성령에 대한 말씀, 기도에 대한 말씀, 그리고 복음을 통한 선교에 대한 말씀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에 나오는 성령, 기도, 말씀 또는 복음이라는 단어를 늘 기억하고 그런 단어가 나오면 눈을 크게 뜨고 말씀을 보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도 초대교회 성도들이 모여서 한 마음이 되어 기도를 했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며 성령 충만한 모습들이 말씀 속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4장 28절부터 31절까지 말씀입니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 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아멘. 베드로와 요한이 드디어 풀려났습니다. 그런데 유대 지도자들이 타협하자고 했던 예수의 이름으로 가르치지도 말고 말하지도 말라고 했던 위협을 교회에 전하게 되었죠. 교회는 예수님 때문에 생겨난 것인데 예수의 이름으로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했던 그 위협은 교회의 존폐를 결정할 만큼 굉장히 교회로서는 위기 상황에 직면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유대 지도자들의 위협 앞에 교회는 굴복하지 않습니다. 무릎 꿇지 않고 오히려 교회는 기도를 선택합니다. 모든 성도들이 한 마음이 되어서 교회의 위기 앞에 부르짖으며 통성 기도함으로 이 위기를 돌파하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게 되었죠. 유대인의 위협 앞에서 물러서지도 않고 타협하지도 않고 주눅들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교회의 위기를 기회로 삼고 마음을 같이하여 하나가 되어 하나님께 무릎 꿇고 부르짖으며 기도했던 것이죠. 그러자 그 기도에 하나님께서 반응을 하셨습니다. 기도를 마칠 때 모였던 곳에 진동이 있었고 성도들이 다 성령 충만하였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더욱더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기도만 한 것이 아니라 기도한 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하게 전하게 되었다라고 오늘 말씀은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어떠한 교회의 위기 속에서도 기도는 멈추지 않아야 하고 말씀 사역을 멈추지 않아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신앙적으로 도전을 받아야 합니다. 그렇게 기도에 열중할 때 모든 성도들이 한 마음이 되어서 부르짖으며 통성 기도할 때 그들 모두가 다 성령 충만하고 교회의 사명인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교회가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요즘 COVID-19 이후에 많은 교회들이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이런 위기가 우리 모두의 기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교회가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모든 성도들이 이 위기 앞에서 한 마음으로 통성기도하며 부르짖으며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 교회가 성령 충만하고 성령이 주시는 능력으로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 증거하는 교회의 사명을 회복하게 될 것입니다. 요즘 교회들마다 새벽 기도회가 약해진다고 합니다. 금요 철야 기도회가 더욱더 약해진다고 합니다. 기도의 모임에 관심을 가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표만 교회가 교회되게 해주십시오 라고 입술로만 부르짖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와 무릎 꿇고 교회의 회복과 교회의 부흥을 위해서 한 마음이 되어서 함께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부르짖으며 한 마음이 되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반응해 주십니다. 이러한 신앙적인 원리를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배우게 되었고, 우리가 이 말씀에 순종하여 한 마음이 되어서 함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성령 충만케 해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하게 전하는 교회가 되리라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모두 한 마음이 되어서 우리가 섬기고 있는 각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